그래서 예전에는 이게 관리처분 인가됐을 때 가격이 많이 상승했던 부분도 있는데 요즘에는 추진위원회 단계에서 어느 정도 동의서가 지-, 구-, 이 동의서 거치고 이제 사전검토하고 연번 신청 나올 때도 가격이 많이 오르잖아요.
그렇죠. 연번을 신청 부여해줬다는 거는 기본적인 물리적인 그 재개발 그 노후도라든지 그런 게 맞으니까 구청에서 연번을 준 거지, 그 연번을 주기 전에 구청에서 검토를 합니다.
네. 네. 타당성 검토가 이미 끝나서
호수밀도, 뭐 노후도라든지 뭐 동의율도 좀 보고 비, 비, 비대위가 많이 있나 그런 것도 좀 보고 해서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을 때 연번을 부여하는 거지, 그냥 신청한다고 연번이 나오진 않아요.
신축 비율도 보고. 네. 쉽게 얘기해서 뭐 백 퍼센트, 그러니까 백 점이라고 치면 칠십오 점은 넘어야 연번 신청 동의서가 나오는데, 연번 동의서라는 게 마포구청에서 나오는 그 동의서 폼이라고 볼 수 있겠죠.
그렇죠? 그렇죠. 그렇죠.
간단하게.
제가 그냥 동의서 지장 찍어서 그 추진위에 낸다고 그거는 효력이 없습니다.
네.
그 동의서로만 찍어야 됩니다.
네. 아, 그렇게 해서 그때 좀 가격이 좀 반등이 좀 되는 것 같더라고요.
그렇죠. 연번이 나오면 반등이 되고, 또 연번이 나와서 동의서를 걷잖아요.
네. 네.
근데 이제 그, 어, 동의율, 동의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이제 그 재개발이 될 확률이 높은 거니까 이런 거죠.
네. 네. 네.
연번이 안 나올 때 사시는 분이 제일 싸게 사는 거고, 또 연번이 나올 때 사시는 분이 있고요.
네. 네.
또 연번이 나와서 샀는데 그게 접수가 돼서 통과가 되면 그 이후에 사는 사람은 초반에 사는 사람보다 비싸게 사는 거잖아요.
네. 네.